시험 성적을 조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어, 저는 필기 시험 삼십 점 만점에 이십 점 받았고요. 실기는 열두 개 중에 아홉 개 맞았습니다.
저는 필기 삼십 점 만점에 스물세 개 맞았고요. 실기는 열두 개 만점에 여덟 개 맞았습니다.
스무 문제가 스물두 문제? 그리고 이제 실기는 턱걸이로 여섯 개 맞았습니다.
필기는 스물세 개 정도 맞았고 어, 실기는 저도 턱걸이로 여섯 개 맞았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치킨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치킨집에서 전화가 왔는데, 아, 이 집이 치킨을 제일 많이 시켜 먹었는데
제가 먹으면 이제 그 차이를 안다고 자부하고 <laughs> 있어가지고 한번 그 능력을 이제 <laughs> 테스트해보고 싶어서.
배달의 민족을 굉장히 좋아하고 애정하는 브랜드여서 그걸 가고 싶었고,
배달의 민족 팬클럽 배짱이라고 지금 제가 거기 회원인데 치믈리에 시험 보라고 올라와서 봤습니다.
대학생 때는 거의 일일 일치킨을 할 정도로 좀, 네, 많이 좋아했고,
지금 사 학년인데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일주일에 여섯 번을 먹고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었어요.
하루에 한 마리까지는 못 먹고 이제 일주일에 보통 두세 마리 정도 시켜 먹고요.
저는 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꼬박꼬박 먹는?
돈으로 환산하면 차 한 대는 뽑지 않을까.
저는 한 외제차 한 두세 대는 살 수 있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어, 치킨을 보통 순살로 많이 시켜요. 이게 순살이 빨리 먹을 수 있고 따뜻할 때 먹을 수 있거든요.
이게 옛날에는 튀김이 씌어져 있는 닭을 선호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약간은 이제 튀김이 아니라 굽는 치킨을.
일 인 일 닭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끝까지 물리지 않게 닭이 신선해야 되고 염지가 많이 안 돼 있는 닭을.
저는 뭐 치킨이 이제 건강하려고 먹는 건 아니기 때문에 튀긴 치킨을 가장 좋아하고,
오늘 일하다 보면 아, 오늘 이, 시- 이 치킨이 땡기는데? 이러는 게 있어요. 그 필이 오는 치킨을 먹는 편입니다. 페리카나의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 제일 맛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후라이드를 좋아하니까 이제 가장 좋아하는 치킨은 그 비에이치씨의 핫 후라이드 치킨.
그 페리카나 양념치킨은 다른 회사들처럼 막 맛을 첨가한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딱 달콤한 양념치킨 그 맛이거든요.
후라이드는 없는 치킨 집이 없잖아요. 다 후라이드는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제 살짝 그 매콤함이 이제 느끼함도 잡아주고.
저는 첫 번째로는 그 호식이 두 마리인데요.
제가 경상도에서 사는데 경상도 치킨 중에 땅땅 치킨이라고 있어요.
일단 가성비가 되게 좋은 편이에요. 두 마리에 뭐 이만 원 안쪽으로 살 수 있어서.
바베큐를 양념에 찍어 먹을 때 그 맛과 이제 튀김, 튀김 치킨을 이제 먹을 때 그 맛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자주 먹었는데 많이 충격을 받았죠.
치킨에게 최악이라는 게 있을까요, 근데?
최악의 치킨 아무래도 신호등 치킨이 아닐까 싶어요. 벤츠도 먹다 포기한 치킨인데요. 이게
멕시카나에서 신호등 치킨이 새로 출시됐길래 아, 치킨이 맛없을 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의심의 여지 없이 이렇게 딱 먹어봤는데
멕시, 멕시카나 치킨이 별로 좀 그 돈 주고 먹기는 아깝지 않나 싶은 그런 별로인 치킨인 것 같아요.
음,
진짜 최악을 맛봤던 것 같아요. 너무 맛이 없었어요.
저도 멕시칸 사랑합니다. 네, 저도 멕시칸 사랑합니다. 네.
근데 대전에 있는 마마꼬라고 오뎅이랑 같이 파는 치킨집이 있거든요. 신선한 맛이 나고 튀김옷도 바삭바삭하고
경원치킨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어, 배달을 안 시켜 먹고 직접 가서 먹어봤는데 거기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후라이드하고 양념하고.
달봉치킨이 식어도 맛있는 치킨 브랜드인데요. 그 치킨은 식었는데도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제 서울에 많이 생기니까 다들 시켜 먹어보시면 맛있을 거예요.
간단하게 삶의 제 삶의 활력소라고 할 수 있죠.
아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평생 나와 손을 잡고 걸어가야 할 그런 동반자가 아닐까.
제가 나중에 치킨 향이, 향이 나는 인공호흡기도 발명하고 싶을 정도로 치킨을 좋아하고요.
제가 좀 어릴 때부터 사회생활을 했어요. 이제 그때 회사를 끝나면 치킨을 먹고 그 스트레스를 푸는,
뭐 슬플 때도 먹고 기쁠 때도 먹고 <laughs> 항상 옆에 이제 같이 있는
그렇죠.
힘들었지만 기분 좋게 해주는 음식, 이렇게 해서 죽을 때까지 같이 간 동반자인 것 같습니다. 치킨을 조금 다양하게 시켜 드셨으면 좋겠어요. 좋아하는 거 한 개보다는 조금 다양하게 먹고,
크리에이터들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하는 치킨 영상 무조건 그건 다 챙겨봤고요.
배달의 민족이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들이 있어요. 이제 나오는 브랜드들이 계속 나오고 이제 나오지 않은 브랜드들은 아예 나오지 않는
음.
배달의 민족에서 주최하다 보니까 배달의 민족 이렇게 어플에 들어가면 치킨 사진이랑 밑에 설명이 있어요. 뭐 무슨 소스를 썼고 무슨 뭐를 했고,
어플에 들어가서 이제 그 메뉴 사진이랑 이제 대충 소개가 나오잖아요. 이제 제가 안 먹어본 치킨을 이제 그렇게 눈으로 한번 익혀두고.
오감으로 먹어야 돼요. 그게 이렇게 블라인드 테스트다 보니까. 그래서 치킨을 입으로만 먹지 말고 기억도 하고 눈으로도 보고 코로 냄새도 맡아보면 분명히 치킨을 좋아하신 분들이면 합격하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 치킨 먹으면서 모은 쿠폰이고요. 벌써 열 장씩 모아서 여러 번 무료로 먹었던 적도 많고요. 음, 제 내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